화순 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동안 지역민과 독자 여러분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던 화순일보가 지역민들에게 차별화된 뉴스를 제공하기 위해 새롭게 화순일보티비를 개국하고 힘차게 출발합니다. 저는 앞으로 뉴스를 진행하게 될 염주연 아나운서입니다. 앞으로 화순일보티비는 종합뉴스, 대담 인터뷰, 다큐, 사회문화, 예술, 스포츠, 기획보도 등 다양한 컨텐츠와 프로그램을 구성해 지역민 곁으로 더욱 다가가겠습니다. 화순일보티비 임직원은 미디어 컨텐츠를 통한 방송을 지역에서 처음으로 시도하는 만큼 지역 언론의 새 지평을 열고 선도해 나간다는 자긍심과 책임감을 가지고 지역민들의 알 권리와 정보 제공 서비스에 더욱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역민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화순군이 문재인 정부의 핵심 국정과제로 추진 중인 올해 도시재생 뉴딜 사업 공모에 선정됐습니다. 군은 달빛이 물들면 청춘 낭만이 꿈트는 화순이라는 주제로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공모해 국비 백팔십억 원을 확보했으며 내년 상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화순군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화순읍 향청리 일대 구도심 지역을 내년부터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사 년간에 걸쳐 창업과 주거, 문화생활 등이 복합된 혁신 거점 공간으로 조성될 계획입니다. 특히 낙후된 화순읍 구도심 지역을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통해 역사와 문화가 공존하는 명품 화순 거점 공간으로 조성될 전망이어서 지역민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화순군이 만연산의 우수한 산림자원과 빼어난 경관을 활용해 조성한 만연산 치유의 숲센터 내 산림치유 체험 프로그램이 관련 조례에 따라 시월 일일부터 유료화로 바뀝니다. 만연산 치유의 숲에서 운영 중인 기본 프로그램은 총 다섯 개 유형으로 산림치유 지도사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대해 유료화가 시행됩니다. 산림치유 프로그램 체험료는 오천 원이지만 장애우와 기초생활수급자, 만 십구 세 미만 자녀가 세 명 이상인 다자녀 등은 전액 감면이며 화순군에 주소를 둔 군민은 체험료의 오십 퍼센트가 감면됩니다.
다만 치유의 숲 센터 방문과 건강관리 시스템 등의 이용은 종전과 같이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 저희 치유의 숲 센터에서는 아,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숲을 찾아 산림복지 혜택을 누리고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지속적인 건강관리를 위하여 건강관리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 그리고 생애 주기별 산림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맞춤형 산림치유 프로그램은 만연산의 맑은 공기와 피톤치드, 음이온이 풍부한 숲에서 이루어져 프로그램 참여자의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만연산 치유의 숲은 도심 생활권 가까이에 자리한 도심형 치유의 숲으로 지역민은 물론 인근 도시민들의 많은 사랑을 받아 연간 약 삼십만 명이 찾는 지역 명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화순군의회는 지난 육 일 제이백이십팔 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열고 이천십팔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과 조례안 등 총 다섯 건의 안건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군의회는 팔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된 이번 임시회에서 오천구백육십억 원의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해 일억 칠천육백만 원을 삭감한 오천구백오십팔억 이천사백만 원을 확정했습니다. 군의회는 또 이천십팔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 승인, 화순군 군세 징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화순군 일자리 창출 촉진 일부 개정 조례안 등 네 건의 안건도 처리했습니다. 화순군 축제추진위원회는 지난 칠 일 추진위원회의를 개최하고 이천십팔 화순 국화향연 세부 추진계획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올해 화순 국화향연 축제는 김삿갓이 머문 국화동산이라는 주제로 오는 시월 이십육일부터 십일월 십일일까지 십칠 일간 화순읍 남산공원 일원에서 열립니다. 화순군 국화축제 추진위원회는 최근 추진위원회의를 열고 세부 추진 계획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화순군은 이번 회의에서 국화동산 조성 계획과 세부 프로그램 및 운영 계획에 대해 설명하고 축제 추진위는 군에서 제출한 세부 축제 추진 계획안을 원인 가결했습니다. 지난해 국화축제는 전국에서 오십만 명에 육박하는 관광객이 찾아 대성황을 이뤘습니다. 화순의 부영아파트 임대료가 이 년 연속 동결됐습니다. 화순군에 따르면 광덕지구 내 부영 임대아파트 다섯 개 단지의 임대료를 부영주택과 협의해 이 년 연속 동결하기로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화순군이 수차례에 걸쳐 부영주택 관계자들과의 면담과 설득을 통해 임대료 동결을 이끌어냈다는 평가입니다.
매년 아파트 임대료 오 퍼센트 인상으로 인하여 입주자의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웠지만 이번에 임대료 동결로 인하여 경제적으로 부담을 덜어줘서.
이번 임대료 동결로 인해 해마다 임대료의 오 퍼센트를 인상해오던 것을 감안하면 보증금 전환 조건 기준을 세대당 연간 약 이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의 임대료 절감 혜택을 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광덕지구 내 부영 임대아파트 다섯 개 단지에 거주하는 사천팔백팔십 세대 입주민들의 주거 안정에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화순군은 노인 사회활동 지원 사업 일환으로 시행 중인 경로당 급식도우미 지원 사업을 구월부터 각 면단위 경로당으로 확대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경로당을 이용하는 노인이 고령화로 급식 활동에 어려움이 있어 올해 노인 사회활동 지원 사업의 신규 사업으로 경로당 급식도우미 지원 사업을 앞당겨 확대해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민선 칠 기 공약사항 중 하나인 경로당 급식도우미 지원 사업은 올해 시범적으로 이십 개소를 운영했습니다. 이에 따라 하반기에 추가적으로 면지역 경로당도 사업 대상에 포함해 경로당과 일자리 대기자가 연계 가능한 경로당을 대상으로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삼 개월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도우미를 주셔서 참 편리합니다. 내년에는 우리 경로당 이쪽 방에서 두 분 이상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순군 관계자는 초고령 사회에 적극 대응하고 지역 특성에 맞는 다양한 노인 일자리 사업을 창출하여 어르신들의 활동을 통해 소득 창출과 활기찬 노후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아파트와 공동주택 지역에서 소방차 전용 구역의 불법 주정차 시에는 과태료가 부과돼 지역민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화순군 소방서에 따르면 소방기본법이 개정됨에 따라 소방차 전용구역에 불법 주정차를 하면 일 차 오십만 원, 이 차 이상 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밝혔습니다. 공동주택의 건축주는 소방차 전용구역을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하며 소방차 전용구역에 주차하거나 진입을 가로막는 등의 행위를 할 경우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됩니다. 진입을 가로막는 등의 행위로는 전용구역에 물건 등을 쌓거나 주차하는 행위, 전용구역의 앞면과 뒷면 또는 양측면에 물건 등을 쌓거나 주차하는 행위, 소방자동차가 전용구역에 주차하는 것을 방해하거나 진입하는 것을 방해하는 행위 등이 포함됩니다. 그동안 분뇨 처리 시설에서 나오는 악취로 불편을 겪었던 화순읍 삼천리 감도리 주민들이 조금이라도 불편을 덜게 됐습니다.
화순군이 환경부로부터 최근 국비 팔억 오천만 원을 추가로 확보해 분뇨 처리시설 개선 사업에 탄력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군은 악취 저감시설 등을 설치하는 사업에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총 사업비 이십칠억 원 중 이천십팔 년에 십억 원을 투입해 추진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저희들이 십팔 년하고 십구 년 이 개년 계획으로 근본의 분뇨 처리 사업을 실시하고자 금년도에 사업비 십억 원을 국비를 확보를 해서 사업을 지금 추진해서 지금 추진 중에 있는데, 이 악취라는 것이 조기에 해소가 돼야지만이 이런 부분에 대한 주민 민원가, 민원이 그렇게 빠르게 해소될 것 같아서 환경부에 저희들이 사업비를 추가 신청을 해가지고 잔여 사업비 십칠억 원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십칠억 원을 확보를 한 상태에서 금년 말까지 일 년을 사업을 앞당겨가지고 금년 말까지 사업을 완료를 해서 주민들한테 어떤 악취로 인한 피해를 해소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지금 이제 추진을 하고 있는데, 이 사업이 완료가 되면 광주 지역이라든가 인근 외지에서 더 많은 외지인들이 전원주택지로 해서 들어와서 귀농해서 살게 되지 않을까 하는 어떤 그런 기대치도 저희들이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그동안 기존 탈취기의 노후화에 따른 효율성 저하로 악취를 완전 차단하지 못해 분뇨 처리시설이 위치한 인근 마을 주민들이 악취로 인해 피해를 호소해왔던 터라 주민들이 반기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많이 냄새가 난다고 했는데 지금 화순군에서 이렇게 좋은 개선 사업을 해가지고 냄새가 안 날 것을 정말로 좋게 해준다 해서 감사합니다. 주민들이 지나다니면서 지금까지 고통을 많이 받았는데 이렇게 큰 사업을 해주셔서.
화순읍 행정복지센터는 지난달부터 이달 삼십 일까지 화순읍 관내 전 지역을 대상으로 상습적인 체납 차량에 대해 번호판 영치 단속에 나섰습니다. 이번 합동 단속을 위해 군 재무과와 권역별 세 개 조로 단속반을 편성하고 실시간 조회가 가능한 체납 차량 영치 시스템을 가동해 다중 이용 장소인 주차장과 아파트, 상가 등 차량 밀집 지역에서 차량 번호판 영치 합동 단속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번호판 영치 차량 대상은 자동차세 삼 회 이상, 지방세가 삼십만 원 이상 체납된 상태에서 운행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동차 번호판이 영치되면 차량은 운행할 수 없으며 군의 반환 절차에 의해 체납 금액을 전액 납부해야 번호판을 반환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팔월 말을 기준으로 화순읍 자동차세 체납액은 육억 칠천여만 원으로 전체 체납 비율의 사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 지방 재정에 큰 장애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문화계 소식입니다. 화순군 천불천탑 사진문화관에서 의미 있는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기억과 상상의 변주라는 제목으로 개최되는 이번 전시회는 여성 사진작가 초대전으로 오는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화순 군립 천불천탑 사진문화관에서 열립니다. 한국의 현대사진을 이끌면서 여성성의 발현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고자 하는 사진가들은 김정헌, 양양금, 윤은숙, 이만나, 제이한 작가 등이 참여했습니다.
그래도 여성을 대표해서 네, 이런 전시에 참여하게 된 게 먼저 가장 네, 기분 좋고 영광스럽고요. 또 여기 다섯 분 같이 한국여성사진가협회에서 네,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이랑 이런 좋은 전시를 할 수 있던 것도 네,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이고요. 이런 곳에 이렇게 멋진 사진문화원, 문화관이 있다는 것도 네, 저희한테는 어, 굉장히 기분 좋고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
이들 사진작가는 현재 국내외에서 활발한 작품 활동으로 인정받고 대학과 평생교육원 등에서 강의와 저술 활동을 통해 사진 문화 저변 확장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서울, 뉴욕, 파리의 작품들을 현수막으로 만들어서 배경지로 만든 다음에 제가 그 앞에서 연극 무대를 하듯이 그 뭐 소파라든지 꽃병 이런 것들을 장식해 갖고 미장센으로 제 작품을 찍었습니다.
화순이 갖고 있는 조용하면서도 따스한 여성성이 맞닿아 있는 이번 전시회를 관람해보는 건 어떨까요? 화순 열린도서관에서 매주 토요일 오후 세 시에 도서관과 군민종합문화센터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무료 영화를 상영합니다.
Anything about the wizarding community in America?
오는 십오일에는 해리포터 작가 조앤 케이 롤링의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한 판타지 영화 신비한 동물사전이 상영하고 이십이일에는 어느 날 우연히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 주인공의 이야기를 그린 애니메이션 시간을 달리는 소녀가 상영됩니다.
We don't let things loose. 誠じゅうななさい。親友 は男友 達の康介と千秋。いつ までもずっとさんにん一緒だと思ってた。
구월 마지막 주인 이십구일에는 영화 미션 임파서블로 유명한 톰 크루즈가 주연을 맡은 액션 에스에프 영화 엣지 오브 투모로우가 상영되고 영화 관람은 누구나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We've had this conversation. What day is it? Judgment Day. You just came in.
네, 이번 소식은 화순일보티비가 준비한 스카이뷰 화순인데요. 드론으로 촬영한 화순 지역의 아기자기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 첫 번째 스카이뷰 영상은 가을 문턱 한이음이라는 영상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구월 구일 오후 화순 한이음 스포츠센터의 모습입니다. 농구코트와 미니축구장에서 운동을 하는 군민들의 모습이 잡혔는데요. 올여름 우리를 힘들게 했던 더위도 물러나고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가을이 시작되는 것만 같습니다. 한이음을 잇는 다리 위에서는 자전거를 즐기는 군민들의 모습도 보이네요. 저도 한이음 스포츠센터에서 자전거를 타며 가을을 만끽하고 싶네요. 두 번째 영상의 제목은 지석강의 강태공입니다. 화순을 가로지르는 지석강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 강태공들의 모습이 잡혔는데요. 너무 여유롭고 평화로운 모습이죠? 하얀 구름이 내려앉은 지석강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낚시하기 좋은 계절, 가을이 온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영상의 제목은 황금빛을 준비하는 들녘입니다. 가을을 준비하는 화순읍의 한 들녘을 가보았는데요. 농민들의 땀과 열정으로 재배한 벼가 황금빛으로 변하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추석에는 햅쌀로 지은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겠죠? 화순일보티비는 드론으로 바라보는 아름다운 화순의 풍경과 소식을 스카이뷰 화순을 통해 생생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은 카카오스토리, 페이스북, 네이버, 그리고 인스타그램 등 에스엔에스에 재밌고 화제가 된 소식을 전해드리는 에스엔에스 톡톡 화순입니다. 첫 번째로 화제가 된 소식은 네이버 밴드와 카카오스토리를 뜨겁게 달구었던 내용인데요. 화면을 보니 기업은행 광고의 한 장면 같기도 한데요. 먼저 화제의 장면 보시죠.
마, 네가 초등학교 어디 나왔노? 광주초등학교 나왔어요. 내가 임마 너희 삼촌이랑 친구고 임마 어이 너희 고모랑 고모들 할 때 내가 고모 꿈꿔 얼마나 좋은 추억이 많은지 알아?
너 체육대회 갈 거니? 체육대회 가면 재미는 있니? 그걸 꼭 알아야겠니? 가보면 알지.
내 친구들이다. 자동차 부품점을 하고 있는 병환이는 준비위원장이다.
It's a great day, I'm feeling good. Oh, the possibilities of what I
냉동 설비업을 하고 있는 희창이는 기획위원장이다.
my imagination brings a smile up to my lips. Oh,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는 중건이는 경기위원장이다.
optimistic as the days go past. Oh.
Opportunity is here for me. So
건물 위생관리업을 하고 있는 범준이는 준비위원장이다.
world is yours. Look a little bit closer. If you want it, come and get it. You can
삼육두유 대리점을 운영하는 남영이는 문화예술위원장이다.
You got the power in your hands to shape your history. You gotta take it up a level.
운송 물류업을 운영하고 있는 형국이는 준비위원장이다.
Come on and take a leap into your destiny. And come on up.
사회복지사 일을 하고 있는 나는 동문체육대회 대회장이다.
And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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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going up, up, up.
이렇게 좋은 친구들과 동문체육대회를 열심히 준비했다.
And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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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going
그래서 동문체육대회는 즐거울 것이다.
up, we're going up to the top, won't stop. Now I'm feeling it. Celebrate life, good times all around. I wanna keep it.
하나 둘, 열정 함께하는 이십칠 회 제사십삼 차
화순초등학교 총동문체육대회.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Someday, good days are here, no, I'm not waiting on one day. Get up, get moving, and come on and see, because it's time to live a life. A life.
저는 정말 재밌게 봤는데요. 영화 속 재밌는 명대사를 패러디한 부분이 귀에 쏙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화순초 동문체육대회는 추석을 맞아 오는 구월 이십사일 전야제와 구월 이십오일 본행사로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화순초 동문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화면을 보니 맛있는 송편 같기도 한데요. 카카오스토리 정형희님이 올리신 맛있는 송편 만들기라는 제목의 글입니다. 추석 특집 맛있는 송편 만들기, 알록달록 색색 반죽에 콩고물과 깨고물을 넣어 맛있는 떡 만들기라는 글과 함께 송편을 만드는 모습을 올려주셨는데요. 각양각색으로 만든 송편도 맛있게 보이고요. 송편을 만드는 아이들의 모습도 정말 행복해 보이죠? 카카오스토리 아이디 키다리 아저씨님은 벌써 송편이? 그러고 보니 추석이 얼마 안 남았네요. 역시 애들다운 창의력의 송편들, 색상도 다양하고 이런 일을 어찌 다 하는지 정말 놀랐습니다. 라는 감탄의 댓글을 남겼고요. 카카오스토리 아이디 진정숙님은 오리 모양 너무 예뻐요. 맛은 더 기가 막히겠죠? 라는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이번 추석에는 온 가족이 모여 행복하게 송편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화순일보티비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화순일보티비는 앞으로 더 알차고 생생한 정보 제공과 미담 기사 등을 발굴해 지역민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또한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 국민 여러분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화순일보티비는 네이버티비, 유튜브, 카카오스토리 채널 등을 통해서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디어로 여는 아름다운 세상 화순일보티비 진행의 아나운서 염주연이었습니다.